뚝딱 상한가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절대로 저는 카카오 플러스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이 부분에 반드시 유의하시면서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QRT라는 종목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QRT의 주가는 38,000원대를 기록을 하고 있고 그간에 1월달, 2월달의 고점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돌파 양봉까지 나와주었습니다. 현재 거래대금 3,200억으로 정말 강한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데요. 장중에 보시는 것처럼 시초가에 들어왔던 돈이 빠져나가지 않은 채로 주가 조정을 그리다가 당일 저점 확인하고 나서 주가가 다시 상승 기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보여줄 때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장중에 한 차례 물량을 털어냈다가 물량을 다시 담아가는 흐름이 오늘 QRT의 주가 재차 반등하는 모습까지 이어졌는데, QRT는 지금 엄청난 소식까지 들어왔습니다. 재료가 이제 막 시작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 집중만 하셔도 지금 QRT를 보유하고 있는 분들과 내가 이 주식을 관심 있게 보고 있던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목표 주가 매수 타점만 제대로 숙지하셔도 이 부분만 도움을 받으셔도 충분히 QRT라는 종목을 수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QRT라는 주식은 저점이 올라오고 있죠. 고점도 올라오고 있죠. 원래는 이 안에서 이렇게 움직였던 주식이 지금 이 안에서 벗어나려는 강력한 추세 돌파 양봉이 나와주었어요. 때문에 지금 나타난 이 추세 돌파 양봉이 오늘 종가까지도 안정적으로 좀 마무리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이 기준봉을 중심으로 해서 추세 돌파가 나와주었구나. 추세 돌파가 나왔으니 이 기준봉을 중심으로 타점을 잡아보면 되겠구나 라고 1차적으로 이렇게 접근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QRT라는 주식 전체적으로 어떻게 앞으로 전망이 나올지, 지금 어떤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지 깔끔하게 여러분께 내용 정리해드리면서 확실하게 매수 타점과 목표 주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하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새롭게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2024년도에는 모두가 대박이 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고 QRT의 핵심 분석 빠르게 이어가도록 할게요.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간단히 제 소개하고 추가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저는 주식을 연구하면서 얻은 제 노하우를 여러분께 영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저보다 잘하는 고수분들 너무 많아요. 맞아요. 그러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아직까지 주식이 어려우신 주식 초보자분들 위해서 딱 두 가지를 여러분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것만 알아도 내가 주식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요. 세력은 절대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떠안고 주가를 올리지 않는다. 두 번째, 시장의 가격은 항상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이 된다. 수요가 급증하면 가격도 급증하고요. 공급이 급증하면 가격도 하락을 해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만 잘 알아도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신호검색 적용을 눌러서 상남의 인생지표 이거를 클릭하시면 적용을 눌렀을 때 그대로 지표가 하나 뜨죠. 맞아요. 상남의 인생지표가 떴을 때 여러분들이 지표가 뜬 당일 고가 이하로만 종목을 쓸어 담으시면 수익이 납니다. 제가 이거 다 알려드릴 거예요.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께 실제로 문자바다 사이트에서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죠? 절대로 포토샵이나 조작이 아닌 네이버에 문자바다라고만 검색해도 나오는 실제 사이트임을 말씀을 드려요. 자, 제가 하이비전 시스템을 여러분께 1월 24일 12시에 보내드렸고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께 발송을 드렸어요. 그죠? 하이비전 시스템 19,700원 이하, 목표 주가 25,000원, 비중 50%, 목표가 도달 시 자유롭게 매도하셔도 되지만 매도 신호도 보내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뚝딱이라고 두 글자를 남기면 매일 12시 제가 여러분께 제 관심 종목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강조를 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댓글로 감사합니다라는 표현 한 번씩 해주시면서 저한테 뚝딱이라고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지표가 뜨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 일주일도 안 돼서 30%의 수익을 바로 거두셨는데 이런 것들은 종목의 수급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제가 원하는 패턴이 뜰 때 이렇게 매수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상남이 관심 종목으로 이걸 보고 있구나 라고 했을 때는 반드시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이유예요. 자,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말씀드리고 있었던 종목 추가 분석 이어가 볼게요. 네, 큐알티 핵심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큐알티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보시면 메타의 CEO 들어보셨죠? 오늘 영상 찍고 있는 날짜가 27일인데 저커버그가 28일날 방문 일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방문 일정도 일정이고 일정에 따른 기대감으로 주가 상승하고 있는데 내용을 잘 봐야 돼요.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마크 저커버그 메타 최고 경영자가 CEO죠. 메타의 최고 경영자. 참고로 페이스북이 메타로 상호명을 변경을 했습니다. 한국을 방문할 것으로 전해지면서 최근 메타와 HBM과 CX의 관련 부품 기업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기업들에게 투자자들이 몰려있다. 업계에 따르면 최근 AI 반도체로 각광을 받고 있는 HBM의 재활용 공정 관련 기술과 관련해서 국내 반도체 검사 장비인 QRT와 협력 관계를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자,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최고 경영자 CEO가 한국 방문할 것으로 전해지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이 인공지능 HBM과 CX에 관련 기업들에게 주목을 하고 있는데 업계에 따르면 QRT와 협력을 모색하고 있다라는 기대감으로 이번 방문 이후에 일단 마크 저커버그가 방문하고 나서 일정 소화하고 나서 추후에 나눌 추가적인 재료까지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문 일정이 이제 첫 재료고 추가로 이제 올라간다라는, 그러니까 일정에 따른 상승이 지금 나온 거잖아요. 일정에 따른 상승이 나온 거고 추가로 올라간다라고 보기 위해서는 지금 이 기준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준봉 안에서 들어오고 나가는 수급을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 이 QRT라는 주식은 이미 이때부터 좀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 QRT라는 종목을 26일 어제죠. 어제 12시에 이렇게 제 개인 연락처로 보내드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오늘 QRT라는 종목을 저 상남이 덕분에 큰 수익을 봤다고 연락이 오고 있어요. 현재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런 매수 타점이 필요하시다라고 했을 때는 상단에 있는 번호로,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 적혀있는 010-6418-0224로 Q 라고 남겨놓으시면은 수익까지 제가 한 큐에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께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12시가 되면은 제가 여러분께 뭐 10개 종목 드리고 100개 종목을 드린 것이 아니라 오직 확신하는 단 하나의 종목을 여러분께 드리고 있으니 여기저기서 요즘 스팸 문자 많이 오잖아요. 그런 스팸 문자와는 결이 다르다. 아마추어 종목과는 결이 다르다라는 거 꼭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큐알티는 그래서 이때 들어왔던 수급을 지켜보면은 우리가 이때 12시에 들어갔는데 이때는 굉장히 조용했어요. 그런데 과거에 보시면요, 이틀 동안의 거래대금이 시초가에 들어왔다가 장중 내내 또 들어왔다가 조용해지거든요. 조용해지지만 박스권은 유지한단 말이에요. 저점도 조금씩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일봉상 패턴을 봤을 때 어때요? 이평선 수렴 구간들 자세히 보시면은 어때요? 자, 수렴 구간에서 크게 벌어졌다가 조정받고 다시 올라오는 척 하다가 힘을 모아가는 그림이 나타난 거거든요. 이게 또 자세히 보시면은 어때요? 상승 추세 속에서 나타난 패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준봉이 지금 우리가 일단은 수익을 보고는 있지만 추가로 이제 매수 타점을 잡아볼 만한 자리입니다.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오늘 지금 계속 뭐 상한가가 뭐 풀리니 많이 뭐 이런 이야기가 많으실 것 같은데, 저는 다시 뭐 상한가 충분히 다시 잠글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이 큐알티라는 주식이 오늘 시초가부터 형성되었었던 저점과 고점, 그죠? 이 안으로 조정이 좀 나오고 있더라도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어지간하면은 이 자리를 안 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큐알티라는 주식이 만약에 이 안으로 주가가 다시 돌아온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 시기고, 그 매수 타점을 저한테 Q라고 남기신 분들께 100% 무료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도움을 드릴게요. 큐알티 같은 경우는 지금 나와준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신고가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신고가에 대한 기대감에 따른 주가 상승을 우리가 온전히 수익으로 가져올 수 있는 유리한 종목이니까 추격 매수만 하지 마시고요. 지금 절대 추격 매수는 금지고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오늘 1차적으로 여기를 방어해 주는지 2차적으로는 이 박스권 안에서 조정 흐름이 나오는지 지켜보면서 이 주식을 대처를 해야 돼요. 주봉상 봤을 때 그동안 갇혀있던 박스권 돌파 상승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수 타점만 잘 잡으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큐알티 주주분들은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상승 추세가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돌파 양봉이 나와주었고, 연봉상 봤을 때 신고가, 월봉상 봤을 때 윗꼬리를 잡아먹는 장대 양봉, 주봉상 봤을 때 눌림목의 박스권 돌파, 이런 것들 모두 종합적으로 고려해봤을 때 추가적인 상승 물론 기대해봐야겠고, 저는 그래서 목표 주가를 일단 1차적으로 4만원 이상 바라볼 거고요. 4만원 이상 바라보는 타점은 저한테 문자를 주신 분들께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 대박이라고 댓글로 응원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앞으로도 열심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보러 와주실 거죠?